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시트 옆구리가 터졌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시트가 해지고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해결해 볼게요. 만 삼천 원 주고 산 자동차 시트 커버입니다. 가죽 터진 거 수리하려면 기술과 시간이 필요한데요. 이건 간단히 이 분이면 설치됩니다. 풀커버형 가죽 방석이고요. 간단한 구성품이 있습니다. 고정구 두 개를 뒤쪽 밴드에 끼워주어요. 앞쪽 밴드에는 쇄골이 한 개 끼워줍니다. 풀커버 가죽 방석 설치 준비 다 되었네요. 고정구를 등받이와 엉덩이 시트 중간에 밀어넣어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풀커버 시트 옆에 양쪽 씌울게요. 벌써 깔끔하죠? 만원 정도지만 퀄리티가 좋고 고급스럽습니다. 쇄골이는 시트 밑부분에 걸쳐 이탈을 방지할게요. 딱히 기술도 필요 없고 싸고 간단히 시트가 깔끔하게 변했습니다. 포켓 주머니에는 핸드폰이나 카드 넣으면 되겠네요. 저는 이렇게 하고 통풍 잘 되는 시트 하나 더 씁니다. 새 거라 그런지 가죽 냄새가 좀 나는데 일주일 정도 지나면 괜찮아요. 탈거도 엄청 간단합니다. 다대포에 왔어요. 전망 좋죠? 아이스크림이랑 팥빙수 시켰어요. 간간히 당 보충합니다. 아미산에 올라왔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